이달 들어 경주와 포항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심각해지면서 방역당국은 비상입니다. 경주에선 목욕탕발 집단 감염과 함께 외국인 확진자도 늘면서 이달 들어서만 78명이 확진됐는데요. 포항에선 여름 체육 캠프에 참가했던 초등학생 4명이 감염됐고 포항 철강공단 직원 3명도 확진됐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시의 코로나19 확산세가 갈수록 심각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흘 동안 35명이 확진됐는데 목욕탕발 집단 감염과 외국인 근로자들의 감염이 잇따랐습니다.
특히 목욕탕과 헬스장을 중심으로 한 집단 감염과 외국인 근로자를 통한 N차 감염 등으로 좀처럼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10명 안팎의 확진자가 매일 발생하고 있는데 이달 들어 9일 동안 78명이나 확진됐습니다. 상반기 월별 발생 건수와 비교해도 급격한 증가세를 보였고 인구 대비 확진율도 0.18%로 상승했습니다. 경주시는 대중목욕탕과 헬스장에 대해 일주일간 집합을 금지했습니다. 또 외국인 확진자도 이달 들어 19명이나 발생해 외국인 근로자 전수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근로자와 그 가족 전원, 그리고 택시, 대리운전기사 등 운수업 종사자 전원에 대한 코로나19 검사를 실시합니다.
포항에서도 신규 확진자가 사흘 동안 36명이나 발생했습니다. 포항 철강공단 업체에서 3명이 확진됐고 여름 체육 캠프에 참가했던 초등학생 4명이 집단 감염돼 추가 감염자가 있는지 검사하고 있습니다.
실내 체육 캠프에서 초등학생 4명이 확진되어 캠프 참석자 대상으로 추가 감염이 없는지 확대 검사하고 있습니다.
또 외국인 확진자도 사흘간 4명 추가 발생해 지금까지 포항 외국인 모임 관련 확진자는 모두 47명으로 늘어났습니다. MBC 뉴스 김향일입니다.